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2018년식 올뉴 K7 3.0 리미티드입니다. 리미티드인데 옵션이 추가되어 있죠. 자, 이 드라이브 와이즈도 되어 있고, 헤드업, 전동 트렁크, 그리고 실내가 베이지 시트, 베이지 시트. 자, 이거 원하시는 분 계셨죠? 빠르게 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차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. 이 차의 가격은 2430만원. 2430만원. 외부부터 한번 볼게요. 자, 완전 무사고입니다. 라이트, 자, 사고 안개등, 본네트, 범퍼, 이 세로 그릴 멋있습니다. 아주 깨끗하고요. 상품화 된 지 얼마 안 됐어요. 자, 타이어는 좀 타다 갈으셔야 될 것 같아요. 휠 깔끔하고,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살짝 안에 내부 보여주세요. 살짝. 아우, 좋잖아요. 자, 깜짝 놀랐죠? 뒷문, 뒤 휀다 깨끗하고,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요. 뒤에 타이어 많이 살았습니다. 휠 관리 한 거 보세요. 굉장히 깨끗해요. 자, 트렁크, 뒤 범퍼, 오른쪽 뒤 휀다, 뒷문, 앞문, 사이드미러, 앞에 휀다까지. 아, 좋습니다. 너무 좋다, 차. 이런 차가 어딨어. 오직, <laughs> 오직이래, 오직. 오직 다둥이 차에서만 볼 수 있는 차입니다. 자, 참 멋있는 차 많이 가져오는 것 같아요. 멋있는 차를 잘 가져와. 또 옵션도 좋은. 자, 3시트입니다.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, 베이지 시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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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트. 자, 3시트. 3시트 나왔고요. 드라이버에즈, 측후방 센서, 차선 이탈 방지, 전동 트렁크까지 있고요. 스마트 키죠. 버튼 시동, 룸미러 하이패스, 내비게이션, around view도 있어요. Around view, Around view, 전방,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. 아날로그 시계, 풀 오토 에어컨. 자, 밑으로 더 내려오면은 이쪽이 또 이제 많죠. 양쪽 통풍, 열선, 이거 <laughs> 전자파킹, 오토 홀드, 뒤에 커튼까지 있고요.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. 자, 시트 보세요. 이거 실내 클린까지 다 해놓은 거예요. 진짜 깨끗하잖아요. 워큰 시트 잘 되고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, 헤드업도 있어요. 이 차 헤드업. 자, 0km 주황색으로 보이죠? 0km. 키로스 62,152km. 6만. 아, 이거 썬루프까지 있었으면 진짜 끝났다. 썬루프까지 있으면 끝났어. 썬루프가 없어. 대머리야. 아쉬워.
아쉬워, 대머리야. 아, 흑채 뿌려놓은 거 같아. 자, 뒤에 커튼도 있고요. 열선도 달려있고. 보세요. 이 시트 클리닝 깨끗하게 해놨어요, 진짜. 돈 많이 들었습니다. 돈 많이 들었어요. 아, 좋지 않습니까, 진짜. 깨끗하잖아. 와서 보시면은 이 차를 생각을 하고 있다. 보는 순간 그냥 구매를 하실 겁니다. 뭐 전혀 문제될 게 없잖아요. 보증도 남아있고 다. 자, 내부, 공간 내부 굉장히 넓죠. 자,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깡통. 트렁크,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. 야, 좋습니다. 좋아. 이 정도 퀄리티의 차량, 이 정도 가격, 어디 가서 구매하기 힘드세요, 진짜. 저만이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. 자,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2018년식 올뉴K7 3.0 리미티드입니다. 자, 천천히 해볼게요. 헤드업 있었고요. 그리고 드라이버 아이즈, 측후방 센서, 차선 이탈 방지, 자동 제어 장치, 룸미러 하이패스, 정품 내비게이션, around view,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, 양쪽 통풍 열선, 핸들 열선, 전자 파킹, 오토 홀드, 뒤 커튼까지. 많아. 너무 많다, 너무 많아. 자, 베이지 시트를 품은 K7입니다. 6만 킬로 정도 됐고요. 이 차를 제가 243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